공기 덩어리가 하늘로 떠올라 기온이 내려가면 이슬점에 도달해 수증기가 응결하면 작은 물방울이 모여서 구름이 돼. 기류가 올라가 산을 타거나 전선 따라 밀려 올라가거나 기압 낮은 쪽으로 모여들 때 공기 올라가 구름이 생겨나. 적운형 구름은 위로 솟고 강한 상승기를 타고 생겨 소나기 성비가 쏟아지고 직문형은 옆으로 퍼져 약한 상승 기류 따라 형성돼. 지속적인 비 내려와 열대 지방 하늘 위 0도씨보다 높은 구름 물방울들이 부딪혀 커지며 무거워져 비가 돼. 중위도와 고위도 차가운 하늘 0도씨 이하 물방울과 얼음 알갱이 함께 있으면 수증기가 얼음에 붙어 눈이 되거나 녹아서 비 돼. 구름 입자는 정말 작아. 지름은 0.02mm. 100만 개 모여야 빗방울, 빗방울. 지름은 2mm쯤. 단열 팽창 기온을 낮추고 단열 압축은 기온을 높여 상승하는 공기는 식고 하강하는 공기는 따뜻해져. 우리나라 강수는 대부분 핑정형이 많아. 눈과 비가 섞여 내리지. 겨울과 봄에도 눈이 와. 공기가 상승하며 구름이 되고 구름 속 물방울이 난 얼음 알갱이가 무거워지면 지표로 떨어지는 비와 눈.